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회화 실력을 진짜 확 끌어올리고 싶으신가요? 오늘 제가 정말 필수적인 표현, 바로 be동사와 형용사가 만난 조합 10가지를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저 사람 어떤 사람이야? 이렇게 누군가를 묘사하거나 아니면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해줄래? 하고 부탁할 때요. 영어로 뭐라고 해야 할지 가끔 막막했던 적 다들 있으시죠? 오늘 배울 내용이 바로 그럴 때 여러분을 도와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표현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먼저 사람의 성격이나 특징을 딱 짚어서 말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아주 유용한 표현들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표현은 바로 be outgoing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보면 파티나 모임 같은 데 가서 이 사람 저 사람하고 금방 친해지는 친구들 있죠. 되게 사교적이고 활발한 사람들요. 바로 그런 외향적인 성격을 말할 때 쓰는 딱 맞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Yeah, he's really outgoing. 어, 걔 진짜 완전 인싸야. 뭐 이런 느낌이죠. 정말 자연스럽지 않나요? 자, 다음은 be talkative입니다. 이건 뭐 단어만 봐도 느낌이 딱 오죠? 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한마디로 수다쟁이잖아요. 우리 주변에 꼭 한 명씩 있는 그런 친구를 묘사할 때 쓰는 말이에요. 친구랑 누구 얘기를 하다가 걔 진짜 말 많지 않아? 할 때 이렇게 맞장구 쳐주는 거죠. I know, she's really talkative. 어, 내 말이 걔 정말 말이 많아. 이번에 완전 반대 성격을 한번 알아볼까요? Be shy. 사람들 앞에서 좀 부끄러워하거나 내성적인 성격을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누가 저 친구는 왜 저렇게 말이 없어? 하고 물으면 이렇게 대답해 줄 수 있어요. No, he's just shy. 아니야, 그냥 수줍음이 좀 많아서 그래. 이런 뉘앙스예요. 여러분, 주변에 있기만 해도 막 웃음이 터지는 그런 친구 다들 한 명씩은 있죠. 그럴 때 쓰는 말이 바로 be funny입니다. 유머 감각 넘치는 재미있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죠. 친구가 진짜 웃긴 농담을 했을 때 바로 이렇게 칭찬해 주는 거예요. Your jokes are so funny. 와, 네 농담 진짜 대박이다. 이런 느낌으로요. 와, 벌써 반이나 왔네요. 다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요. 이번엔 누군가에게 뭔가를 부탁하거나 좀 이렇게 행동해줘 라고 요청할 때 쓸 수 있는 진짜 실용적인 표현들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은 be kind입니다. 다른 사람한테 좀 친절하게, 따뜻하게, 또 사려 깊게 대해달라고 할 때 쓰는 말인데요. 참 마음이 느껴지는 단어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의 성품을 칭찬할 때 이보다 더 좋은 말이 있을까요? He's always kind to everyone. 저 사람은 정말 누구에게나 항상 친절해. 정말 멋진 칭찬이에요.
Be nice도 be kind랑 아주 비슷하게 쓰여요. 착하게 굴어, 잘 대해줘 이런 뜻인데 특히 아이들한테 사이좋게 지내렴 할 때 정말 많이 쓰는 아주 일상적인 표현입니다.
누군가 동생한테 잘해줘 라고 조언할 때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네요. I know. I'll be nice to her. 알았어요. 걔한테 잘해줄게요.
자, be honest. 이건 좀 직접적인 표현이죠. 돌려 말하는 거 없이 솔직히 말해봐 하고 진실을 요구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집에 왔는데 아끼는 컵이 깨져 있어요. 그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Be honest. Did you break it? 솔직하게 말해. 이거 너가 깼어?
Be gentle. 이건 무언가를 아주 조심스럽게 살살 다뤄달라고 요청할 때 쓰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 막 태어난 아기라든지 작고 귀여운 강아지 같은 소중한 존재를 대할 때 정말 자주 쓰는 말이죠. 네, 바로 이렇게요. Be gentle with the puppy. 강아지한테는 살살 해야지. 어때요? 정말 따뜻한 느낌이 들죠?
자, 이번 표현은 be quiet입니다. 도서관이나 영화관처럼 조용히 해야 하는 곳에서 쓰는 말이죠. 조용히 해라는 직접적인 표현인데요. 물론 뒤에 please를 붙이면 훨씬 더 부드러운 표현이 됩니다.
그냥 be quiet 하고 명령조로 말하는 것보다는 be quiet please 이렇게 please를 붙여서 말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훨씬 좋겠죠?
자, 드디어 마지막 표현입니다. Be safe. 여러분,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해요. 헤어질 때 bye 대신에 정말 많이 쓰는 인사말이거든요. 잘 가라는 말 속에 몸 조심해, 안전하게 다녀와 같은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전하는 거죠.
앞으로는 친구나 가족이 집을 나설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Okay, be safe. 응, 조심해서 다녀와. 훨씬 정겹게 들릴 거예요. 자, 그럼 오늘 배운 10가지 표현 한번 쭉 훑어볼까요? 사교적이면 be outgoing, 말이 많으면 be talkative, 수줍음이 많으면 be shy, 웃기면 be funny, 친절하게 대할 땐 be kind나 be nice, 솔직해야 할 땐 be honest, 부드럽게 다룰 땐 be gentle, 조용히 해야 할 땐 be quiet, 그리고 헤어질 때 따뜻한 인사는 be safe. 와, 어떠세요? 정말 쓸모있는 표현들 뿐이죠?
오늘 배운 이 표현들 그냥 머리로만 알고 있으면 아무 소용 없어요. 당장 오늘부터 여러분의 일상 대화에서 한번 써보세요. 영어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일이 훨씬 더 쉽고 즐거워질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